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수요일인데 원래 라노베, 예, 저도 사람인지라 귀찮아가지고, 그리고 지금 <laughs> 여러분들한테 가장 먼저 알려드려야 될 게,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DX 메모리얼 세트 메모리얼 프로그라이즈 키 히덴 인텔리전스. 야, 이거 반다이가 아주 그냥 수집, 이거 사는 사람들 등골 빼먹으려고 아주 난리 났네. 벨트도 뭐야, 본편에서 총 12종에다가 극장판에서 아마 하나 더 나올 테고. 야, 엄청 빨아먹는다 얘네. <laughs> 자, 우선은 가운데 보시면은 가면라이더 제로원 리얼라이징 호퍼 키랑, 그리고 그 옆에 왼쪽에 그리고 라이징 호퍼 키, 그리고 오른쪽에 우리 이즈 사장비서 이즈 시크릿 이즈의 라이즈 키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게 있어요. 이즈를 이쪽에서 이즈를 이쪽에서 낼 줄은 몰랐어. 예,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은, 예, 딱 히덴 인텔리전스 관련된 인물들밖에 없죠. 자, 우선 보시면은, 자, 이렇게 라이징 호퍼 프로그라이즈 키 제로원 리얼라이즈가 부속되고, 자, 일단은 그 프로그라이즈 키를 눌렀을 때 나오는 음성은 일단 누르면 점프 하고, 자, 일단은 여기 화면의 이미지입니다. 실제 성공한 다소 차이가, 예, 한국에서 번역한 거랑 일본에서 의미랑 살짝 살짝 다르기 때문에 약간 오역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제로원 드라이버에 꽂으면 Initial Realizing Hopper 하고 Rider kicks to the sky turn to take off. 다음은 모르겠다. <laughs> 영알못이라서 이것도 내가 듣고 외운 거야. 듣고 대부분. 자, DX 비전 제로원 드라이버로 가면라이더 제로원 리얼라이징 호퍼로 변신 이라고 나오는데, 사실상 보시면 알겠지만 가면라이더 제로원 기본 폼인 라이징 호퍼랑 다를 게 없어요. 실제로 그 설정상은 빛난다라고 하는데 그냥 뭐 슈트 재활용한 거죠 뭐. 이러면 최종폼의 의미가. 자, 그 다음 메모리얼 상품 사양. 일단은 메모리얼답게 극중 대사가 재생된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한 번 누르면 사람과 휴머기어가 함께 웃을 수 있는 미래를 위해서 싸우겠어. 그게 가면라이더 제로원이다 라고 나오고, 또 한 번 누르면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에 사람의 꿈을 비웃지 마. 그 다음 세 번째, 휴머기어는 살인머신 같은 게 아니야. 인류의 꿈이다. 예, 이건 작중 1부에서 아마 등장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아루토, 히덴 아루토의 그 캐릭터성을 제대로 나타냈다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음성 수록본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라이징 호퍼, 자, 일단 변신이라는 음성이 나오고, 나와 이즈, 인간과 휴머계가 같은 꿈을 꾸고 있으니까 너를 막겠다. 사실상 너를 막겠다는, 사실상 아루토가 그렇게 보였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너를 막겠다가 너를 막겠어, 약간 이렇게 약간 부드러운 이미지, 막겠다라는 그런 약간 딱딱한 이미지보다 너를 막겠어 라는 이미지가, 라는 대사가 좀 더 나았겠죠. 라이징 호퍼 프로그라이즈 키. 그 다음이 이즈. 아, 우리 이즈. 아, 43화인가 그때 한번, 아, 결국 45화에서 돌아오긴 했는데 결국 리셋되고 기억이. 자, 그 다음 내 아루토가 아니면, 자, 이거는 일본어로 제가 할 수, 하잇! 아루토쟈~나이토! 하고, 예, 우리 이즈. 솔직히 제로원 보는 이유 중 하나가, 예, 이즈 때문이에요. 솔직히 스토리가 망해도 이즈만 볼 수 있으면 그걸로 장땡. 자, 아마 이거 말고도 다른 대사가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제로원 상품이다 보니까 이즈는 뒤로 미쳐졌네요. 아. 야, 너희 이즈 상품 그렇게 많이 내놓고선 좀 너무한다. 자, 그 다음 리얼라이징 호퍼 프로라이즈 키인데, 아이고. 자, 여기서는 너를 막을 수 있는 건 단 한 명, 나다. 이것도 제가 일본어로 할 수 있어요. 오마요 토메노와 다다 히토츠 오레다. 예, 약간 뭉개지는 발음이 있을 수 있어요. 그치만 우리들은 가면라이더잖아. 이거 45화에서 호로비한테 했단 말입니다. 이거 라이징 호퍼 프로그라이즈 키가 원래 리얼라이징 호퍼 프로그라이즈 키인데, 아니, 리얼라이징 호퍼 프로그라이즈 키로 각성한 이유가, 예, 아루토의 휴머기였긴 한데 아버지가 나오셔요. 아버지가 나오셔가지고 진짜 강한 마음에서 나오는 거라고, 마음이야말로 진짜 강함이다라고 그 말을 떠올리고 마음이야말로 진짜 강함이라고 호로비한테 말하자 갑자기 딱 라이징 호퍼 키가 변하면서 리얼라이징 호퍼 키로 바뀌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반다이가 우리의 돈을 갉아먹기 위해서 총 3종을 줬습니다. 예, 메모리얼 세트로 나왔습니다. 솔직히 이쪽이 <laughs> 인지를 잡아뒀어. 솔직히 이거 리얼라이징 호퍼키만 나왔으면은 이걸 사야 되나 했는데 이즈 프로그라이즈 키랑 같이 동봉돼 있으면, 야, 이거는 진짜 인지를 잡아도 제대로 잡아놨다. 진짜 반다이 진짜 너무하다. 너희 대체 얼마나 돈을 더 갉아먹으려는 거니? 예. 지금 국내 반다이에서 예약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제가 방금 보고 왔어요. 그 제품이 없대요. 재고가 없대요. 한마디로 예약을 받는데 그 예약 받는 그거에 꽉 찼다는 거예요. 일단 가격을 말씀드리자면 53,000원. 나름 비싼 것 같지만, 네, 또 이게 메모리얼 세트에다가 이게 총 3개가 동봉돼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적정 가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만약, 예, 이건 뒤로. 네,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짜 여기까지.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봬요. 그럼 여러분 안녕.